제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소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고급 단독주택 매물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제주시 애월읍 수산리가 되겠습니다. 애월읍 수산리는 시내권과도 가깝고 그리고 애월에 위치하고 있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그런 지역 중에 한 곳인데요. 그곳에 위치한 한라산과 바다가 전부 시원하게 보이는 그런 단독주택 매물을 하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현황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토지의 면적은 대지로 사용하는 면적이 357제곱미터 108평 정도가 되겠고, 도로 지분이 46제곱미터 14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다 합치면은 403제곱미터 122평 정도가 되겠고요. 지목은 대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폐율 40%, 용적률 80%가 나오는 그런 곳이 되겠고요. 건축 면적은 92.15제곱미터 28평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내부 들어가 보니까는 썬룸 면적까지 합쳐서 약 35평가량 되는 그런 실내 면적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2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차장은 법정은 한 대지만 여러 대 <laughs> 굉장히 많이 되실 수 있는 그런 현황이 되겠습니다. 관리비는 따로 없고요. 입주는 바로 입주가 가능하신 상황입니다. 2019년 8월에 건축이 되었으니까 2년이 조금 넘은 그런 건축물이 되겠고요. 애월 바다와 한라산이 굉장히 시원하게 잘 보이는 그런 조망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실 기준으로 남동향으로 위치를 하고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진 주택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 주택은 이제 지금 사시는 매도인께서 눈물을 머금고 파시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 진짜 1억가량 이제 손해를 보고 파시는 그런 매물이니까 이런 주택에 가성비 좋게 매입하고 싶으셨던 분들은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버스 정류장은 걸어서 7분이면 가실 수 있으니까 가까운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구원포구 애월 해안도로가 차로 3분이면, 그러니까 애월 해안도로도 가까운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초등학교는 물매초등학교인데요. 차로 2분 정도면 가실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수산 저수지도 바로 옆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산책하시기도 굉장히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노형 오거리가 차로 한 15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하나로마트는 차로 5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굉장히 편의시설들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항에서는 차로 한 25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네요. 자, 그럼 본 주택의 자세한 외부 모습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 주택이에요. 제가 정원까지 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넓게 되어 있죠. 예, 정원도 널찍하고 주택도 널찍한 그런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멋지네요. 자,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주차장 한 대 되실 수 있게 주차장이 되어 있고, 정원에 <laughs> 조경이 너무 없어서 좀 허전하긴 하지만 그래도 넓은 잔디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는 이제 또 태양광 시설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세도 좀 세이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뭐 뒤쪽에는 뭐가 없어서 바로 정원 보여드리고 실내 모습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 주택입니다. 아, 멋지죠? 예, 멋지게 잘 되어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내부 모습 한 번씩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화문의 번호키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실입니다. 전실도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신발창은 문 3칸짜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반투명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우, 그래도 모던하게 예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자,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 열고 문 닫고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정면에 계단이 있네요. 오른쪽에서부터 보여드릴게요. 오른쪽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항상 거실부터 보여드리니까 오른편에 위치한 거실부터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입니다. 오, 굉장히 넓다는 게 느껴지죠, 여러분들? 네, 사실 진짜 굉장히 넓은 그런 거실입니다. TV도 저거 한 100인치 되려나? 굉장히 큰, 저는 이 테레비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굉장히 큽니다. 저렇게 큰 TV와 큰 소파가 놔져 있어도 공간이 어느 정도 남는 그런 거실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거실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에 정원과 정원을 1층 방이니까 또 뭐가 있겠죠? 요쪽에 문이 하나 있네요. 들어가 보면 이제 요 안쪽에는 파우더룸, 화장대 굉장히 널찍한 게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1층 욕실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부부 욕실. 네. 오, 사이즈가 일반 단독주택의 욕실보다 훨씬 넓어요. 네. 그러니까는 약간 가로로 길다 그래야 될까? 예. 굉장히 넓게 거의 정사각형 사이즈로 되어 있네요. 널찍한 안방 욕실의 모습입니다.
자, 그럼 1층까지, 1층엔 전부 다 확인을 하셨죠? 예. 거실, 방 하나, 주방, 욕실이 두 개네요. 아까 저 다용도실까지 합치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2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고래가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우리 여기 고래 부동산이라고 있는데 그 부동산 사장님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으로 올라와서 이제 오른편에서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오른편에서 쭉, 쭉, 쭉. 자, 항상 저는 오른쪽부터 확인시켜 드리니까 오른쪽, 예, 여기 입구. 요거는 폴딩 도어 같이 되어 있는 문인데 어떤 곳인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2층의 첫 번째 공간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또 오른편에서부터 이렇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샤워 부스가 있고요. 여기는 찜질방인 것 같아요. 이따 문 한번 열어볼게요. 예. 어떤 나무로 된 편백나무 느낌이 나는 공간이 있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6명 앉을 수 있는 원탁과 세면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바다 조망이 예, 기가 막히게 나오네요. 밤에는 더 예쁘겠어요. 한치배들 돌아다니고 그러면 바다 앞이 반짝반짝 하거든요. 그렇게 바다 조망도 시원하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독특하게 되어 있네요. 오, 볼수록 놀라워요. 예. 이야. 자, 한번 이 내부를 들어가 볼게요. 오, 찜질방인 것 같죠? 예, 찜질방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찜질방. 오, 안에 들어오니까 그냥 나무 냄새가 확 나네요. 아, 집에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손님 오셔도 뭐 전혀 창피하지가 않죠? 야, 기분 좋게 사우나 하실 수 있는 찜질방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 찜질 하셨으면 샤워하셔야 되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샤워 시설도 해 놓으셨네요. 더 웃긴 건 샤워하는데 한라산이 쫙 보여. 예, 저 구름 모자 쓰고 있는 한라산 보이시죠? 예. 샤워할 때는 한라산이 보이고, 그리고 찜질 끝나고 여기서 차 한잔 할 때는 바다가 보이고, 이거 뭐야, 뭐 양쪽으로 조망이 뭐 기가 막히네요. <laughs> 멋진 공간입니다. 예.
놀라다 보니까 여기 너무 오래 있네요. 다른 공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제 들어와서 올라와서 거실 공간이죠, 여기는. 네, 이렇게. 지금은 현재 아무것도 없습니다만 2층에 거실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올라오자마자 또 준비가 되어 있고, 요건 또 중문같이 슬라이드 문인데 요걸 열면 어우, 보이십니까? 바! 예. 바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거실 베란다 쪽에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대박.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 사장님이 손해를 많이 보셨다고 하시잖아요. 근데 그만큼 집에 공을 확실히 많이 들이신 것 같아요. 이 옆집이나 바로 옆집에는 이런 공간이나 이쪽 이런 공간이 없겠죠. 그러니까 이거 다 손수 돈 들여서 다시 새롭게 만드신 건데 그 값은 뭐 하나도 못 받고 이 사신 가격보다도 저렴하게 매도를 하시는 거니까 진짜 눈물 나실 것 같아요. 그렇다는 말은 반대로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매입하기 아주 좋은 찬스라는 거죠. 네. 아주 좋은 기회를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뭐 거실 수납장이겠죠? 네, 이렇게 수납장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올라와서 왼편 공간 세 군데 공간 확인해 볼게요. 보면 여기는 첫 번째 방. 예, 방도 넓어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넓은 사이즈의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 이 방에서도 바다가 아주 시원하게 잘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정원도 잘 볼 수 있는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첫 번째 방이었습니다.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 사이에는 이제 욕실. 아우, 여기는 샤워 시설이 몇 군데고 뭐 용변 보는 데가 몇 군데인지 모르겠어요. 너무 많아. 이런 거 좋아하시죠, 여러분들? 네. 2층의 욕실, 여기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2층의 마지막 공간 방입니다. 방들이 다 큼직큼직하네요. 보니까 작은 사이즈는 하나도 없고 방들이 다 넓어요. 그래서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아까 이쪽 방에도 이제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각 방 그리고 거실 이런 데는 전부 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다. 그리고 이 방에서는 바다 조망이 아닌 한라산 조망이 나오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느 공간에서든 한라산이나 바다는 보인다. 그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좋다. 예, 집 진짜 좋네요. 여기 사장님께서 눈물을 머금고 매도를 하신다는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 본 주택의 자세한 스펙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꼭 한 번 더.
네, 그냥 뭐 솔직하게 여러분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 5억 5천에 매입하셨고 5천 들여서 리모델링 하셨대요. 이거 제가 봐도 5천만 원 정도 들으셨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집값은 사실 6억이 돼야 맞는 거죠. 근데 지금 5억 1천만 원에 매도하시는 거니까 뭐 취득세 이런 거 저런 거 합치면은 1억가량 손해 보시는 게 맞습니다. 예. 눈물을 머금고 이 좋은 집을 매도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 좋은 기회다 생각하시고 눈여겨 잘 살펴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 소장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시 애월읍 수산리에 위치한 고급 단독주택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